한국전쟁 당시 육군 최초의 승리를 이끌고 압록강 추산까지 진격한 구국의 사단 청성부대. 그 안에서도 용맹함이 남다른 장병들이 있었으니 수색의 푸른 별이 바로 그 주인공. 이들의 일과는 언제나 실전에 대비한 훈련으로 시작된다. 심장 떨리는 총성에도 아랑곳 않고 백발백중. 흐트러짐이 전혀 없는 이들이야말로 청성의 자랑거리.
육사로 격발 성공!
와, 이 눈빛, 이 눈빛으로 적들이 다 도망갈 것 같습니다.
사봤으면, 사봤으면.
그때 이분들을 알았다면 망신 안 당했을 텐데 말이죠.
양손제비 총쏘기.
네, 항상 적이 내 앞에 있고 적을 죽여야지 우리 동료와 우리나라가 산다는 생각으로 사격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제 몸과 제 동료를 지키기 위해서 항상 실전과 같은 마음으로 훈련에 임하고 있습니다.
멋있어요.
우리 수색대대는 디엠지 내 수색 정찰을 통해서 적의 도발을 조기에 경보하고 억제하는 데 그 임무가 있겠습니다.
긴장감이 팽팽한 남과 북의 접경지, 예고 없이 찾아오는 적에 대비해 비무장지대를 철저히 수색하는 것이 이들의 임무입니다.
군견.
비록 훈련 중이라도 이렇게 수상한 낌새가 느껴지면 곧바로 숨을 죽이고 잠복해 주위의 동태를 살피는데요. 서서히 다가오는 정체불명의 발소리, 과연 몰래 접근을 시도하는 적의 정체는?
말숙 씨 저희 갔어요?
네, 접니다. 지금 어떤 훈련을 하고 있습니까?
디엠지에서 여러 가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 상황에 대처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수색훈련은 소리도 모습도 무기의 반짝임조차도 들켜선 안 되는 투명인간 전술.
아, 수색훈련을 하는 거죠, 지금?
함께 투입되는 수색견 역시 이쪽 방면의 베테랑입니다.
네.
사람보다 후각이 만 배 이상 좋기 때문에 적의 유기물 흔적 등을 후각을 이용해서 찾는 겁니다.
음.
온몸의 신경이 곤두서는 아찔함의 연속. 만약 정말로 매복해 있는 적군을 발견한다면? 수신호에 따라 재빨리 포위 진영으로 변환.
독수리, 독수리 여기는 사자, 사자 이상. 아, 전방 백 미터 침투 중인 적 삼 명, 적 삼 명 이상.
어느새 주위는 온통 국군의 총구로 사면초가. 포위망에 빠졌음을 깨달은 순간에 이미 빠져나올 수 없는 늪. 이들 앞에서 적군은 그저 최후를 맞을 뿐입니다. 이렇게 무거운 임무와 강도 높은 훈련을 짊어진 만큼 부대원들의 생활 환경은 최고급을 자랑하는데요. 군대 가면 머리가 굳는다는 헛소문들 바이바이.
저 군대입니까, 지금?
세상의 모든 지식 청성도서관에 총집합했습니다.
이야.
너무 잘 돼 있죠. 저런 곳이 있네요.
최신식 컴퓨터를 통해 인터넷 강의까지.
아, 군대 좀 늦게 갈 걸.
제가 법을 여기서도 지금 법 공부를 계속해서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법적으로 진출하고 싶은데 그 공부를 계속할 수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군대에서 축구만 한다는 편견을 버려.
저거는 부대 앞에 별다방 가야 일단은 그 탑부대거든요, 우리 때는.
장병들의 취향을 존중한 다양한 여가시설까지. 거기다 들어는 봤나 군대 노래방.
예.
사회에서 마이크 좀 잡았다는 장병들 가슴 속부터 꿈틀대는 끼를 모두 보여주시는데요. 오예, 좋고.
지친 군생활에 긴 터널을 뻥 뚫 듯한 그런 기분으로 군생활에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어요.
강한 사나이들을 위한 헬스클럽도 운영 중인데요. 체력은 국력이자 매력남의 조건, 이 년 안에 왕자 만들기 도전.
몸짱 선임들을 보고 저도 몸짱이 되고 싶어서 이렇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자친구한테 보여주고 싶습니다.
과연 애인도 깜짝 놀랄 몸 상태는?
아직 희미한데 이제 올해 이제 왕자 좀 생기고 이제 전역하는 게 이제 목표입니다.
애기긴.
지선아, 몸짱 돼서 나갈게. 기다려.
전국에 계신 장병 여러분, 매일같이 운동하셔서 몸짱 되세요. 아자!
아,
아뷰! 운동 열심히 해라. 그럼 내 몸 된다. 알겠냐?
언제 또 저를 찍어서?
디엠지 수색 작전을 명 받았습니다. 예, 수고합니다.
어, 디엠지.
마침내 다가온 실제 작전 투입의 시간. 전투복도 실탄이 든 총도 훈련 때와 같지만 이번 출동 장소는 진짜 디엠지입니다. 그럼 이 중요한 순간에 전 어딨냐고요? 짜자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죠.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아, 아니요. 디엠지에 들어가려면요, 위장을 해야 되니까 저 나름대로 이렇게 이쁘게 위장하고 있어요.
하트 그렸네요.
저 그림 화장이 아닙니다.
예.
제가 골라드렸습니다.
누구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니, 저, 저기요. 전 초록색이 좋고요. 아, 너무 막 하신다.
돌출 부위는 어둡게, 들어간 부위는 밝게 해서 평면화시키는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저게 그냥 막 하는 게 아니네요. 예.
근데 저한테 꼭 막 하는 것 같더라고요.
지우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거울아, 예쁜 내 얼굴을 보여다오.
아니, 뭐예요?
아, 이게 뭐예요?
아, 가리니까 훨 나아요.
오늘의 교훈, 줄 긋는다고 수박되진 않는다.
예. 예.
아무튼 수색작전을 수행하려면 안면 위장은 기본, 안전을 위한 보호장비 역시 필수인데요. 방한 전투복 위에 방탄조끼, 방탄목까지 갖추면 준비 완료.
방탄조끼가 무겁죠?
출동 시간이 임박하자 수송차에 오르는 대원들. 표정에서 비장함이 느껴집니다.
좀, 음.
오늘 날씨가 아주 매서운데 비무장지대 완전작전을 위해서 가시는 우리 수색대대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무사히 작전 마치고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수색대대 경례!
아, 들어가는 부대원들에게는
필승!
항상 저희 수색대 대원은 북한과 대치하여 목숨을 항상 이렇게 내놓, 내놓는 상황에서 용기와 사랑을 줌으로써 이렇게 수색 전우들을 보내는 것입니다.
음, 그렇죠. 예.
무사 귀환을 빌어주는 전우들을 뒤로한 채 수색팀을 태운 트럭은 속도를 내기 시작합니다. 눈앞을 스쳐가는 평화로운 풍경, 모두 대원들이 지켜주는 덕분이겠죠.
하고 보람차 있는 수색대대에 가게 돼서 나름 자부심도 생기고 뿌듯하고 부모님한테 떳떳이 군생활했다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밖에서 알고 있던 디엠지는 전쟁 같은 거에 흔적 때문에 되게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일반 논밭처럼 되게 평화로운 그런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어머니, 저 혜원입니다. 저 군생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고 나가서 많이 효도해 드릴 테니 기다리고 계시기 바랍니다. 필승!
도착한 곳은 남방 한계선 gop. 대원들의 움직임이 빨라집니다.
이병 이, 서, 셋, 삼탄창 자탄 이상무.
아, 저 실탄이죠?
네. 디엠지에 들어서면 언제 적과 마주칠지 모르는 상황. 총기 검사는 절대적입니다.
아, 서로 간에
어, 적의 철책 흔적 제거 및 적의 유기물 발견, 그리고 저희가 임무받은 섹터에 대해서 보호를 하는 것이 저희 임무입니다.
철통 경계 동결!
결코 지나갈 수 없는 이 땅의 마지막 관문. 오로지 선택된 자들이 다가섰을 때에만 통문은 비로소 길을 열어줍니다. 마침내 모습을 드러낸 금단의 땅. 그 안쪽으로도 이중 철책선이 쳐진 삼엄한 경비. 이 모든 경계선 너머에 최종 목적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통문 안쪽 땅에 발을 들인 순간 이미 시작된 디엠지 완전 경계작전. 최후의 빗장마저 풀리고 그 누구의 접근도 허락되지 않는 가운데 대원들은 정적 속으로 사라져갑니다. 언제나 이들의 등 뒤에서 매정하게 닫히는 철문. 굳게 닫힌 이 문 너머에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
아,
이젠 그 누구도 알 길이 없습니다.
좀 아쉽네요.
밖에서 보기에는 조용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디엠지는 언제 어디서든 적과 마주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곳입니다.
궁금하기도 하고요. 예.
따라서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칠 수 없으며 고도로 훈련된 우리 수색대 용사만이 출입할 수 있습니다.
음. 위장과 방탄복을 모두 갖춘 저조차 끝내 들어갈 수 없었던 곳. 세상 그 어디보다 평화가 잘 어울리는 이 땅이 하루빨리 우리 민족의 발걸음을 받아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침내 임무를 마치고 무사히 돌아오는 청성의 용사들. 여러분은 진정한 국방의 별입니다.
수색대대라서 이제 매번 작전에 들어가지만 항상 이렇게 작전을 끝나고 나올 때마다 내가 이렇게 큰 수행을 해냈구나 하고 항상 보람을 느낍니다.
일기장천 수색대대 아자! 아자! 아자!